2025년 1월 사람이 쓰러졌다는 신고가 들어왔다.
괜찮아? 119죠? 남편이 쓰러졌어요.
긴급 출동한 119 구급대는 의식을 잃은 환자를 발견. 이 맥박이 희미해지며 산소 포화도 급격히 떨어지는 상황이었다. 이 구급대는 이송병원을 찾아 나섰다.
Arrest 상태로 현재 병원 선정차 연락드렸습니다.
하지만 의료 인력 부족, 배후 진료과 부재 등 이유로 병원은 환자 수용을 거부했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당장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중한 상황. 다행히 제주응급의료지원단 이송전원 핫라인을 통해 환자는 골든타임 내에 응급실에 도착할 수 있었다.
제주도 응급의료지원단 핫라인의 실제 사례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보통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이송을 합니까? 아니면 보호자가 요구하는 난 이 병원에 가고 싶어요, 뭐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119 구급대의 이송 원칙은 가장 가까운 병원이나 보호자가 요구하는 병원이 아니라 도 응급환자 이송 지침에 따라 환자의 증상과 상태를 고려해서 적정하게 치료가 가능한 응급의료기관을 선정하고 이송하는 것입니다. 심정지 같은 응급질환의 경우에는 우선 가까운 응급의료기관에 가서 1차 처치를 받은 후 환자의 심장이나 호흡, 맥박이 돌아왔을 경우에는 소생 후 처리가 가능한 병원으로 이송하도록 하고 있고, 단순 타박상이나 찰과상, 열상 같은 비응급 환자의 경우에는 지역 응급의료기관 또는 일반 병의원으로 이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실 119 구급대원의 이송에서 중요한 것은 병원을 선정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되는 지역 맞춤형 이송 지침이라는 것이 마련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이송 지침이라는 것이 단지 서류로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기관 간의 협업을 통해서 작성되었는지 하는 두 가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저희 제주도 같은 경우는 또 보건정책과 지원 아래 응급의료 지원단이 중심이 돼서 그 소방구급대와 응급의료 기관 간의 합의 과정을 거쳐서 8대 중증 질환에 대해서는 세부 이송 지침을 만들고 기타 질환은 일반 원칙을 만들어서 교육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이렇게 핫라인이 있으니까 됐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또 마음을 놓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게 또 보니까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또 성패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그 제주도 내 응급의료 인력이나 응급의료 자원 등을 매월 파악을 해가지고 공유함으로써 관계기관 간의 협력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이 핫라인 유지 운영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응급환자 이송은 단순히 119 구급대만의 일이 아니고 지방자치단체, 응급의료기관, 구급지도의사협회 등 다양한 기관 단체 간의 긴밀한 협조와 정보 공유가 중요합니다. 병원의 환자 수용 능력과 병상 정보가 사전에 파악되면 구급대원이 중증도에 맞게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저희 제주도는 소방과 그리고 의료기관 그리고 지원단이 함께 협의체를 정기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이송 지침 변경이나 또는 이송 사례의 문제점 같은 것을 공유함으로써 응급의료 정책을 현장 중심으로 조정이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실천하고 유지하기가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 제주도와 우리 응급의료지원단의 노력 정말 대단하다. 다시 한번 인정하게 됩니다. 자, 또 그런 마음을 담아서 또 구호를 외치면서 오늘 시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급환자 세이브!
세이브!
골든타임!
세이브!